농어, 농어.
노블님이 나기님 뛰어다닐 때 조심하세요.
농어, 농어, 농어.
노블님이 축하.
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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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어.
바다님이 낚시 갈 때마다 애기 선물 받은 기분이 들어서 보통 한 시간 자고 갑니다.
막 설레죠? 응. 왔어. 아하하하하. 여러분, 나 또 잡았어. 나 오늘 좀 한다. <laughs> 맞죠? 여러분, 나 또 잡았어. 어.
바다님이
많이 피곤하죠? 나 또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laughs>
바다님이 먹고 먹고.
어, 보람이 엄청 커요. 어, 이거 봐. 우리 같이 히트. 나도 히트했어, 여러분. 우와, 이거 봐. 어, 우와. 짠. <laughs> 이거 보세요. <laughs> 사이즈 봐, 볼락 사이즈. 그 볼락, 볼락이 입질하네. 우리 나기가 또 나 캐스팅 못하게 또 거기서 또 딱 있네. 눌러야지. 아, 응, 응. 짠짠짠짠짠.
누님님이 한 달치 구경.
했나봐.
헐, 왔어요? 아이고.
많이 잡았죠? 응.
호성원님이 와우.
많이 잡았죠?
누님님이 짜장.
짜잔. 응. 네, 담배 보여.
호성원님이 다양하게 잡으셨네요.
어, 담배 봐, 담배 대주면 알지. 어. 이 사이즈. 사이즈. 응. 옥수크네. 어, 옥수크네. <gasps> 큰일이다.
아, 흙인데?
사람한테 똥고생 안
서원님이 와우.
야, 이게 계속 내 캠프를 계속 꼬인다. 이게 지금 꼬여있는 거야, 지금. 왜 계속 꼬이노? 안 꼬이는데. 바닥을 꼬아볼까?
서정원님이 엄청이네.
역시 낙이다. 그냥 손으로 잡았다, 얘가.
와, 다들 또 불타올랐다, 이거.
손 불타올라 붙다.
아이, 좋습니다.
하얀
사십칠,
가만 있잖아. 나 확대시켰어.
상원님이 와.
사십칠.
어, 좋지. 귀엽죠? 뿅. 뿅. 귀엽죠? 귀엽다, 치치.
이 말인 거 보니까
맞죠?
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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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치.
막 돌아다가 인공 아빠님이
어, 어, 돌, 돌틈 사이에 끼, 들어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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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빠! 아니, 돌틈 사이에 낀 거 있어, 낀 거 있어, 낀 거 있어.
하피커님이 오십사
생하고, 생하고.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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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구 잡았다, 아구! 여러분, 아구 잡았어, 아구!
제이슬님이 빠집니다.
아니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하얀 세상님이 대박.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구 잡았어, 아구.
가면 잡혀요.
아구 잡았어, 아구. 어, 크다니까? 아구, 아구. 아구, 아구.
여름오면님이 투투 헬머리십니다.
어.
제이스님이 와.
아구, 아구 잡,
회장님이 크다. 하얀 세상님이 대박 일기일기.
아구 잡았어.
제이스님이 와 크다.
어.
와.
아구 잡았어, 아구. 아, 얘가 이 바닥, 아, 앞에 와 있었어.
서면님이 대박.
어.
와.
님이 미친다 진짜 키키우.
와.
루어낚시강님이 원시인의 부활.
와.
여름오면님이 쇼츠각이다.
쏘시 올려야 되겠다.
황윤활강님이 역시 키키키우 기억키우.
와.
하얀세상님이 입에 손 받침하세요.
예.
루어낚시강님이 매운탕거리 생겼다.
대박, 진짜로.
제임스님이 투투님이 뱅키씨 가져갑니까?
<laughs> 그러겠는데? 어, 이거, 아니, 이거, 이게, 얘가.
참 좋은 사람님이 헐.